야옹이는 가끔 뜬금없이 넘나 엉뚱하고 고장난 행동을 보여주곤 하는데요. 샤워실에 들어와서 왜 머리 숙이고 벌서고 있나 했더니 샤워기에 비친 자기 모습 보고 다른 냥이가 있는 줄 알고 나름 심각하게 눈싸움하고 있는 중이었으며 이불 촉감이 마음에 드는 건지 아니면 화장실이라고 생각하는 건지 난데없이 땅굴을 파내려는 엉뚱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헛구역질을 하기도 하고 이런 테이프 뜯는 소리 같은 걸 안 좋아하는 건지 바로 오류나버리고요. 빗 긁는 소리를 듣자마자 바로 고장나서 거부 반응이 나와버리며
이게 무슨 소리야?
고양이과 동물은 전부 같은 반응인가 본데요. 하지만 야옹이는 진짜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고장난 행동을 취하기도 하고 난데없이 두뇌회로가 꼬여버렸는지 춤추는 인형처럼 고개를 와리가리 하기도 하며 정수리에 테이프 하나 붙이면 바로 스웩 있게 리듬을 타버리고요.
영초!
땅콩 떼러 온 야옹이 약에 취해서 허공을 헤엄치기도 하며
내가 고자라니!
약에 취하지도 않았는데 지 혼자 발라당가 뒤집고 괴상한 행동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녀석들 머릿속은 진짜 알다가도 모를 연구 대상인 것 같군요.